うーん。うん？
어, 귀여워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やることがない。
잠시만, 잠시만. 나 확대를 해서?
けど、
어, 귀여워.
たまにはこういう時間も悪くない。
어, 귀여워.
これも情報収 集 のため。
어, 근데 존나 귀엽다. 잠시만 터치해볼게.
取れるのはこの辺りがいいでしょう。ああ、もうやっぱりご主人様最高、大好き。
어, 귀여워.
ご主人様最高、大好き。
아, 이츠미 여기서 귀엽다.
遊園地とかにもよく今の私みたいなウサギさんたちがいるよね。
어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ぴょんぴょん、バニーのアスナ参上。
어? 뿅뿅 이러네. 아, 존나 귀엽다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귀엽지? 미쳤다.
人が多いところは。
어머, 여기, 여기, 여기 잘린다니까, 이렇게? 반쯤? 여기 밑에 안 보여. <laughs> 좀 더 이거 늘릴 수가 없지 않나요? 아니, 근데 미쳤다. 스타킹 이거 묘사 지렸는데?
あれ？こんな時間にどうしたの？ご主人様。
그러면은 이거는 아무것도 안 입고 이 옷을 입고 있다는 거지.
私？私は見ての通り洗濯をしに。
아니, 이거를 왜 안 넣어놨지? 너무 아쉽고. 위에 귀 좀 자르고 밑에 더 올리면 안 돼? <laughs> 그니까 귀를 자르고 밑에를 더 보여줘야지.
まあ一応従うけど、しっかり頼むよ、先生。
쌍스나 가자, 쌍스나.
うん、準備オッケー。寝るね。 <laughs> 楽しい。
귀여워.
ヤッホー、任せてね。
그냥 아스나는 그냥 이게 끝이었구나. 아, 여기서도 인사하긴 하네. 근데 한참 나중에 인사한다.
<laughs> 楽しい。ヤッホー、任せてね。さあみんな、お楽しみの時間だよ。
나 저 에스디 가슴 흔들리는 거 너무 좋아.
じゃーん、見て見て。あなたの願いを。
오, 한 바퀴 돈다.
あなたの願い。わあ、力い。よーし、クリア。次のステージへ。
봐봐. 댕 귀여워. 어떻게 저렇게 저럴 수가 있지?
クリア。次のステージへ。
아니, 진짜 훅훅 할 수밖에 없는데? 너무 귀여워.